예, 코레일 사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과거 정부가 간선형 노후열차 교체 시에 열차 구입 비용을 지원한 적이 있습니까?
간선형 노후철도요?
예. 네, 노후열차.
예, 없습니다. 예.
없죠.
예.
현재 철도공사의 2021년도 부채가 보니까 18조 6천억, 부채 비율 287%, 재무건전성 취약을 이유로 2033년, 2034년 기대 수명이 도래하는 KTX의 교체 비용에 대해서 정부의 지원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그 신선 개통 시에는 보통 차량 구입비 50%를 받고 있는데요. 현재 그 전동차에 한해서만 30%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고속철도도 받기를 희망하는, 코레일에서는 희망하고 있습니다.
희망하고 있죠.
네.
그런데 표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중장기 재무관리계획 연도별 부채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2025년 노후 KTX 대체 신차 구입 발주를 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2025년 부채는 21년 대비해서 3조 8천억이 줄어들고 부채 비율도 확 줄어듭니다. 특히나 25년 부채 비율은 2011년 이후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 표를 봤을 때. 그래서 사장님께서 생각하실 때 철도공사의 가까운 미래 재정건전성이 이 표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게 나타나는데 이게 재정건전성이 굉장히 취약합니까?
네. 이것은 정부에서 경영혁신 차원에서 제출하라고 그래서요.
예.
저희들이 용산 땅과 그 유휴부지들을 매각했을 때, 예, 예,
어쨌든 지금 여기 나타나는 걸 보면 굉장히 점점점 좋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제가 봤을 때는 재무관리 이야기 뭐 잘못된 거냐 아니면 뭐 어떻게 속이는 거냐 뭐 이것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렇지는 않고요. 그 코로나 엔데믹으로 가면서 현재 저기 예전 90% 이상 올라오고 있거든요. 운영 수익이요. 예, 그리고 그 부분하고 지금 용산 개발, 예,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국토부에서는 뭐 이 노후 열차 교체 비용에 대해서는 정부에 지원한 데 대해서 전혀 검토한 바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저희들 희망 사항입니다.
철도공사도 또 협의한 바도 없고요. 이렇게 대답하는데 본인이 생각할 때는 우리 철도공사가 혹시 국회를 상대로 여론전을 펼치지 않나 이런 의심도 이렇게 갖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예, 예.
그래서
예. 예, 저희 국회로 상대로 해서 로비는 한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의원님. 저희들이 어쨌든 좀 자구 노력을 해서 재무 건전성을 많이 올리고요. 향후에 뭐 정부의 어떤 부담도 좀 줄이겠습니다만은 현재 상태에서는 KTX도 조만간 이제 교체 주기가 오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그 차량 지원을 어느 정도 좀 받고 싶은 게 저희 코레일의 입장입니다. 예. 예, 대화를 이제 나누겠습니다. 이게 오늘 저 질의에 있어서 저기 자료를 보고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의원님. 예.
네, 강대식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장철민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